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을 쉽고 간단하게 핵심 알려드리는 코인고수 100%입니다. 이번 영상 아스타 관련해서 향후 전망과 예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스타 신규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상장되고 난 이후에 일단은 윗꼬리 달고 일단 차익 실현 매물도 좀 많이 쏟아졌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그 이후부터 횡보를 타고 지금 현재 계단식 상승 나오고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보여지는 이 양봉 캔들 자체는 매수세가 강함을 나타내다 보니까 현재 계단 상승이 나오면서 추가적인 펌핑이 나올 것이다 라고 좀 예측을 하면서 신규 진입을 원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추가적인 펌핑은 분명히 나오겠지만 내가 들어가는 신규 진입, 매매 타점, 이 매수 타점 자체를 잘못 잡고 들어가시게 되면은 큰 수익 볼 수 있는 것들도 여러분들께서 손절가를 또 잘못 잡아서 손실 보고 나오는 경우도 발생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스타 이번 영상에서 어느 타점에 진입을 하셔야지만 수익을 극대화해서 볼 수 있는지 그 부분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확인해 주시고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스타 일봉상으로 봤을 때는 계단 상승 나올 것으로 보여지고 있지만 조금 더 낮은 프레임의 차트로 확인하게 되면 4시간봉 차트로 봤을 때도 분명히 이거 우상향 하겠다, 펌핑 계속 주겠다라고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렇다면 현재 4시간 차트에서 봤을 때는 아무런 특이점 없이 분명히 계속적인 펌핑이 나올 것이다 라고 보여지지만 여기서 더 낮은 프레임에 1시간 봉으로 체크를 해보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상승 이후에, 계단 상승 이후에 한번 꺾여지는 모습이 보여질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1시간 봉으로 봤을 때의 매매 타점을 잡고 진입을 해야 된다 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여기서 제가 여러 가지 매매 패턴 중에서 굉장히 좋아하는 매매 패턴 있죠. 피보나치 수열 패턴으로 한 번쯤 체크를 해보게 되면 기존에 지지되고 있는 구간, 이 구간과 상승 났던 시점, 이 구간을 갖다가 체크를 해봤더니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직까지도 50%와 60%대 구간까지 밀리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는 충분히 이 구간까지도 밀릴 수 있다, 조정받을 수 있다라고 보이시거든요. 그래서 이 구간까지 조정받고 난 이후에 다시 한번 기존의 고점을 향해서 retest 할 수 있다라고 보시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이 구간을 갖다가 노리고 진입을 하셔야 된다. 단 진입을 한다 하시더라도 분명히 손절가 일단 잡아주신 것도 중요하고요. 상승 나올 때 단기적으로는 전 고점 구간을 갖다가 목표가를 잡고 진입하신다라고 하면 충분히 여러분들께서도 단기적으로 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다. 그 이후에 retest 과정 중에서 기존의 고점을 갖다 뚫고 상승할 수도 있기 때문에 분할 매도까지도 걸어 놓으셔야지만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 제가 아무리 말씀을 드려도 내가 매도를 해야 될지 관망을 해야 될지 더 끌고 가야 될지 굉장히 고민이 또 많으신 분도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들어오셔서 다시 한번 매수 타점 그리고 목표가 확인하시고 궁금하셨던 것들 다 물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시는 번호 010-8329-5781번으로 초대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바로 카톡방 링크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때그때 상승 나오기 전 코인들도 여러분들께 공개드리고 있는데 답답하게 혼자 끙끙 앓고 계시지 말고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고요. 그리고 제가 그때그때 상승 나오기 전 코인들도 여러분들께 공개드리겠습니다. 답답하게 혼자 끙끙 앓고 계시지 말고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고 같이 매매 가시면 되십니다. 자, 상단에 보신 번호 010-8329-5781번으로 초대라고 적어서 보내주세요. 상단에 보신 번호 010-8329-5781번으로 초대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카톡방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들어오셔서 혼자 끙끙 앓고 아스타 공략하지 마시고요. 들어오셔서 제가 여러분들께 신규 매수, 추가 매수, 그다음에 목표가, 손절가 실시간으로 지지된 라인들 보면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혼자서 매매하지 마시고 들어오셔서 같이 아스타 공략해 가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상단에 보신 번호 010-8369-5781번으로 초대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여러분들께 도움을 하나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드리려고 하는 도움은 12월 달에 최소 50% 이상 급등할 종목이고요. 바로 전 무료천주는 제로엑서스입니다. 무료천주 공개드려서 고점까지 100% 수익 달성했고 지금 상단에 보신 번호 010-8329-5781번으로 32라고 문자 적어서 남겨주시면 제가 이 문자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매일 무료천주 공개 드릴 거고요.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11월 8일 날 3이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셨고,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하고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모두 한 번에 적어서 알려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제로엑스 추천드려서 370원 이하로 제시해드렸고 100%까지 급등했습니다. 자, 10월 달에 폴리메시, 11월 달에 제로엑스 종목 놓치신 분들 위해서 곧바로 급등 가능한 종목 또다시 준비를 했는데요. 자, 이 종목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이 종목도 바로 전 급등했던 제로엑스처럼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입니다. 그저 그런 세력이 아니라 마이너 세력이 아니라 메이저 세력이 붙은 큰손 세력이고요. 이 매집 세력들이 최근 매집을 끝마쳤고 12월달 무조건 상승 나올 수 있는 종목이고, 자, 12월에 50% 이상 급등할 수 있는 무료 추천주 신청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이신 번호 010-8319-5781번으로 3이라고만 문자 적어서 남겨주세요. 자, 이분처럼 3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는 12월달 최소 50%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니까요. 10월달에 폴리메시, 11월달에 제로엑스 놓치신 분들은 12월달에 또 급등할 종목 절대 절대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 반드시 큰 수익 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